기억해야 돼. Tuition, 수업, 지도, 수업료죠. 그죠? 앞으로 여러분 많이 들을 겁니다. 이게. 대학교 가면 대학 등록금이라고 합니다. 또는 우리가 보통 뭐 수업료를 할 때 tuition입니다. 근데 intuition이야. 자, tuition은 in 하면 원래 안으로 들어가는 거잖아. 그지? 그 안에서 뭔가 이루어지는 것, 따라서 직관이라고 그러죠. 직관. 사람은 태어나면서 타고난 직관력이 있지, 그죠? 예. 이미 태어날 때 돈을 내고 받은 거야. 그래서 직관이야. 알겠나? 이미 in, 몸속 안에 돈을 내고 갖고 있는 능력, 직관이라 그래. 맞지? 태어나서 배우는 거는 나중에 돈을 내는 거잖아. 맞지? 하지만 타고나면서 가지는 것, intuition. 자, 그 다음 이제 이것도 한번 봐봐. 원래 principal 하면 A가 되면 교장입니다. 학장이 되죠. 근데 요거는 뭐지? E가 되면 뭐야 되노? 원칙이고 원리가 되지. 자, 잘 봐. 장 할 때, 장 할 때 아제, 아. Principal. 팔. 자, principal. pal 하면 아 사운드니까 교장, 학장. 오케이? 자, 그 다음 principle. 자, 이거는 pal 하니까 L 사운드잖아. L은 뭐지? L, L. 원칙, 원리, 리, L. 오케이? 자, 열애 외우면 됩니다. Principal, 교장, 학장, 아, 아 사운드야. Prin, 예, principle 해서 pal 열이 되면 리 발음 나니까 원리, 원칙. 됐지? 자, 그럼 또 외워졌다. 십육 번. 아무리 생각했으면 너무 천재인 것 같아. 너무 똑똑해. 자, 봐라. Stain이야. Stain. 얼룩, 오점. 뭐지? 얼룩을 남기는 거죠. Strain이야. 긴장, 부담감. 요거 봐봐. Train이 뭐지? 기차제. 맞지? 기차 떠날 시간 되면 우리는 어떤 느낌이 들어? 긴장을 합니다. 기차 시간에 뭐 늦지 않도록. 따라서 strain 하면 기차를 생각해서 긴장, 부담 이런 느끼고, 그 다음에 stain 하면 그냥 오점, 얼룩.
십칠 번 stature, 조각, 상이야. 근데 여기는 e가 됐죠. Statures, s가 되지, 그지? 요거는 지위나 신분을 나타낼 때 씁니다. 됐죠? 그래서 statue 하면, 추 하면 상이고 조각상이야. 보통 우리가 키라고 할 때도 그지? 요거 쓰죠. 그 다음에 요 단어도 체크해라. statute 할 때 te가 들어가면 법규, 법령이 되기도 한다. 그 다음에 지위나 신분을 나타낼 때 status가 됩니다. s로 발음이 날 때는 신분이고 e가 될 때는 조각상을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thirst, 그 다음에 thrift. thirst. 자, 여기서 ir 다음에 순서를 잘 봐야 돼. ir 갈증이죠. thirsty, 목이 마르다 라는 뜻이고, thrift, ri야, 절약, 금소, 금약 됐지. 그래서 ir 하면 갈증, ri 하면 thrift, 절약, 금소. 다르지, 그지? 이것도 기억해두고. 그 다음 열아홉 번째로 갑시다. 여기 보면 thread가 돼 있지. the. 요거는 실, 가닥, 줄거리, 맥락. 여기는 threat가 돼 있지. t. t. 이거는 원래 이거 가만히 봐봐. 원래 T 가만히 보면 옛날에 아랍 시절에 이 칼의 모습이야. 그지? 아랍의 칼이 어떻게 생겼어? 요렇게 생겼지. 여기 여기 손잡이 있고, 맞지? 아랍 칼이 이래 안 생겼나? 맞나? 이 똑바로 생기면 누구 모습과 똑같아? T제. 자, T는 칼이다. 칼을 들고 뭐하노? 위협, 협박하는 거야. 됐니? Thread. 요거는 뭐야? 실, 가닥. Threat. 칼, 위협, 협박. 됐지? T로 끝나면 위협과 협박이고 D로 끝나면 실, 가닥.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방학, 방학인데 한번 보세요. 이 A가 지금 뭐야? 이게 두 개지. A가 두 개야. 방학이나 휴가는 갔다가 와야 되겠지. 맞지? 그러면 원래 있지. 영어는 이 A가 어떻게 만들어지냐면 이 달걀 있죠. 달걀에 짝대기 하나를 붙인 거예요. 이렇게. 됐어? 그래서 A는 항상 달걀을 생각해야 돼. 그러면 여행 갈 때, 방학에 휴가 갈 때, 갈 때 달걀 하나, 올 때 달걀 하나. 맞나? 갈 때 한 개, 올 때 한 개 따라서 달걀 몇 개가 필요하다?
두 개가. 그러니까 A가 몇 개 있어야 되노? 두 개가 있어야 돼. Vacation. 자, 방학은 계란 두 개를 가지고 간다. A 두 개를 가지고 간다. Vacation. 하지만 천직, 소명, 직업을 나타낼 때는 vocation. 이때는 계란을 하나만 가지고 갑니다. 됐죠? 왜? 이거는 한 길로 계속 가야 될 거 아니야. 방학은 갔다가 와야 될 거 아니야. 휴가는 갔다가 와야 되잖아. 갈 때 계란 하나, 올 때 계란 하나. 그래서 A는 몇 개? 두 개. 됐어? 그럼 이렇게 하면 금방 외워지지. 됐나?